네, 오늘은 세븐나이츠2 세나의 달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영상 준비했습니다. 무빙TV의 무빙. 자, 직접 만들어 봤고요. 개발자 노트가 올라왔죠? 33화 요약과 리뷰 같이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비 프리셋 등장인데요. 장비 프리셋은 7월 29일 업데이트를 통해 나온다고 하고, 장비 세팅을 저장하여 언제든지 불러올 수 있는 방법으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네, 이미지 보시면 여기다 등록을 해놓고 프리셋 적용 누르면은 적용이 되는 그런 건 같거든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세나1의 대장간 계정장비 시스템처럼 등록해두고 찾아 쓰는 형태가 되겠죠. 근데 7월 29일? 아, 너무 늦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장비 교체하는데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든요. 진짜 시간도 오래 걸리고 좀 진짜 빨리 나왔어야 되는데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두 번째, 파티레이드 변경인데요. 이건 좀 땀이 나는데요. 콘텐츠가 지속적으로 늘어나면서 하루에 해야 되는 이른바 숙제 콘텐츠의 부담이 늘어나고 있다는 걸 알고 있다. 이러한 부담을 줄이고자 4인 8인 파티 레이드 요일 던전 형태로 개선하여 각 요일별로 특정 던전만 오픈되도록 개선하고자 한다. 싱글은 지금처럼 플레이 가능하고, 자, 밑에 표를 보시면 월요일에는 뭐 기간테우스 복수의 전장, 화요일은 여명 탈출로 차원의 틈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일요일까지 두 개씩 열면서 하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요. 이 부분 편의를 위해 파티레이드 요일 던전화, 뭐 말은 좋습니다. 근데 이거보다는 레이드 자체의 문제는 저는 보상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해봤자 파랑템 나오고 누구는 좋은 거 잘 나오고 랜덤성 보상, 저는 이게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뭐 파티레이드를 뭐 이렇게 문 닫고 열고 이게 의미가 있을까요? 보상에 대한 부분에 수정과 개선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은 4월달에도 여러가지 언급이 있었는데 이걸 모르고 있는 건지. 네, 보상이 가장 큰 문제예요. 레이드는. 파티레이드 어차피 N, red 다 떠 있어 봤자 잘 안 합니다. 이 시간에 방치 돌리는 게 조금 더 이득이라서요. 이건 진짜 팩트예요. 진짜 길드원들끼리 뭐 하는 거 아니면 거의 안 하거든요. 이건 좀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보상 문제요. 다음 세 번째, 길드 레이드 개선 및 보상 추가입니다. 길드 레이드 2일마다 3개의 보스에 1회씩 도전해야 하고, 길드전 날짜와 겹치면 좀 부담이 된다고 판단, 이 부분을 2일마다 돌아가면서 1개의 보스에 도전하도록 하여 일주일에 총 3개의 보스만 도전하는 형태로 개선하고자 하고, 또한 길드 레이드의 보상을 보석을 지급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단 프리셋이 나온 입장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그렇게까지 귀찮진 않습니다. 길드 레이드 이걸 횟수를 줄이고 보상인 보석을 추가해버려서 좀 더 부담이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한 판에 모든 걸 걸어야 되거든요. 좀 많이 좀 빡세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네 번째는 보석 시스템 추가입니다. 자, 보석 시스템 현재 진행 중인 길드 레이드 프리시즌 종료 후 새로운 길드 레이드 정규 시즌 보상으로 개발하고 있다고 하고, 길드 레이드에서는 확정으로 획득이 가능하고 추가적으로 방청 필드에서는 낮은 확률로도 획득이 가능합니다. 장비처럼 영웅 각자의 장착이 아닌 영웅 타입별로 장착하여 부담을 완화하고자 준비하고 있다고 하고, 보석은 동일한 등급끼리의 합성을 통해 상위 등급의 보석으로 업그레이드를 가능하며 다양한 옵션들을 가지고 있을 예정.
지원형, 방어형, 사수, 공격, 만능 타입별로 페이지가 존재하고 특정 타입의 자신이 획득한 보석을 장착하여 해당 타입의 영웅들은 장착한 보석의 효과를 받을 수 있도록, 최초에는 각 타입별로 하나의 보석만 장착 가능하고 보석과 보석 사이에 배치되어 있는 슬롯을 특정 단계까지 강화를 하면 다음 슬롯 오픈이 가능하도록, 현재 강화에 필요한 재화는 붉은 정수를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해당 이미지인데요. 세나1의 구상 보석 이미지인데 여기도 각 등급이 존재하고 이거를 장착을 해서 이걸 레벨 10 찍고 이게 다 열고 또 10 찍고 열고 이거 또 10 찍고 열고 10 찍고 열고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 딱 느낌은. 보석 때문에 지금 말도 많고 굉장히 혼란스럽고 접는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선동에 물타기에 장난이 아닙니다. 근데 이거는 세나1에 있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쉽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하나씩 한번 따져보죠. 첫 번째, 보석 상위 등급 합성 업그레이드입니다. 일반, 고급, 희귀, 전불까지 이렇게 지금 등급이 있는데 이 부분은 그냥 쉽게 얘기해서 세나1으로 따졌을 때 1성부터 6성까지로 보시면 됩니다. 1성, 2성, 3성, 4성 이렇게 보면 되잖아요. 세나1에서는 근데 이 부분을 강화를 통해서 별을 올렸거든요. 근데 세나2에서는 이걸 합성으로 올리는 거라서 이 부분은 좀 시간이 걸리고 좀 힘들 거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 두 번째, 각 타입별 보석 착용인데 프리셋 느낌으로 끼는 거기 때문에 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지원, 방어, 사수, 공격, 만능 타입별로. 다음 세 번째, 강화를 통한 다음 보석 슬롯 확장. 현재 강화에 필요한 정수는 붉은 정수. 붉은 정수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크게 부담되진 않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요약을 하자면 보석 여러 개 장착과 전불 등급 보석까지 구하는데 좀 허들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단점이 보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초반에만 좀 구하기 힘들고요. 방청 필드에서 드랍이 되고 각 타입별 장착이기 때문에 맞춰두면 굉장히 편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유롭게 빼고 껴진다는 가정하에요. 관건은 저는 보석의 추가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많은 분들은 이걸 지금 생각 안 하고 있는데 자, 추가 옵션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세나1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나1에는 굉장히 많은 보석들이 있어요. 보스전 보석, 사황 보석, 구상 보석, 다크나이츠 보석 이렇게 존재하는데 이게 한 번에 나올 건 아니에요. 근데 옵션만 좀 참고를 해보자면 먼저 보스전 보석에 시댐 증, 피해량 증가, 치확 증가, 막기 증가, 흡혈, 그 다음 상황 보석에 막기 데미지 감소 효과 상승, 이거는 이제 막기 효율 증가라고 보시면 되고, 쿨타임 감소, 힐 회복량 증가, 기본공격 데미지 증가, 충분히 다 나올 만한 겁니다. 구상 보석에는 반사효과 무시, 땡땡 컨텐츠에서 데미지 증가, 이런 것들 충분히 나올 만하죠. 부활 시 추가 체력으로 부활, 그리고 마지막 다크나이츠 보석에는 생명력 증가, 땡땡에서 공격력 증가, 고정피해 증가, 각성 게이지 필요량 감소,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게 세나1의 보석이긴 하지만 세나2에 나와도 충분히 활용 가치가 있어 보이는 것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옵션들 잘 살펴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다섯 번째 방청필드 확장인데요. 방청필드 매우 어려운 난이도의 정예 스팟 3개가 추가가 되고 방청필드 극악 난이도가 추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극악 난이도에서는 새로운 장신구와 어려움 난이도보다 조금 더 다양한 보석이 드랍되는 걸로 계획 중이라고 하고, 역시 관건은 장신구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나1으로 보는 신규 장신구 한번 예상해 볼게요. 장신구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세나1에. 그렇지만 나올 만한 거 몇 개만 한번 뽑아봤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일단 첫 번째 거, 기본 공격 시 30% 확률로 감전, 뭐 침묵, 실명, 즉사 이런 것들이 있는 평타를 사용해서 CC를 거는 이런 것들, 혹은 모든 피해에 대한 무효화 이외 부여. 이 같은 경우에는 무효화가 뭐냐면 그냥 공격 안 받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을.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보호막 부여 같은 거, 그 다음에 생명력 이상의 피해를 입었을 때 생명력 1로 1에 생존하는 거, 이 생존 후에 막 데미지를 넣어서 역전하는 이런 그림도 나오거든요. 혹은 최대 생명력의 45%까지만 피해 적용, 뭐 브레이크라고 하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강력한 공격을 받아도 딱 45%까지만 까지는 거예요. 뭐 이런 것들. 혹은 장착만 해도 도발 효과 부여하는 이런 것들 나올 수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예상하는 거는 이런 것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매 공격 시 퍼센트 확률로 관통 효과 적용. 자, 관통. 이게 면역의 하드 카운터입니다. 지금 세나2에서 가장 무적이 면역이죠. 이걸 뚫을 수 있는 게 관통이거든요. 지금 나오면 좀 빠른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언젠가는 저는 무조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면역을 뚫을 수 있는 그런 카운터 장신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카니발 이벤트. 7월 29일 업데이트와 함께 카니발 이벤트를 준비 중입니다. 세나2에 새로 합류하신 분들이나 복귀하신 분들, 그리고 열심히 하는 분들에게 모두가 보상을 얻을 수가 있고요. 뭐 1일차, 2일차, 3일차 해가지고 이렇게 이거 해당 미션을 클리어해서 보상을 받고, 그리고 뭐 별에 따라서 보상을 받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세나1에 있던 이벤트입니다. 세나1도 보시면 뭐 모험하기 해서 뭐 받고, 1일차 받고, 그 다음에 3일차 해서 받고요. 그 다음에 5일차에서 받고, 그 다음에 전체 보상에서 받고, 이런 식으로 뭐 특별한 건 없고요. 뭐 보상이 굉장히 좀 혜자스럽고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카니발. 하지만 7월 말에 한다는 거. 다음 일곱 번째는 개노에는 언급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세나의 달이기 때문에 신캐와 신규 시나리오 추가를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나의 달 역시 근본 세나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제이브를 예상합니다. 길라한 보드에서도 언급을 했었고 제가 계속 떡밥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지크와 함께 제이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오면 아마도 전부를 예상하기 때문에 이번에 유리를 낸 이유도 재화를 써라, 그 이후에 제이브를 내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 점점 강하긴 하거든요. 그런 느낌이 확 듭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생각 어떠신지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고요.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